안녕하십니까, 선배. 최군TV입니다.
아, 네.
얼마 전에 출연했었던.
네, 맞아요.
예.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제가 또 나왔습니다. Let's get it on.
아니, 아까 전에 김인석 선배님이랑 저기 우리 또 빠꾸 선배님이 인터뷰하면서 그 음반 나온다고 앨범 나온다면서 홍보차 뭐 오겠다고 했는데 그때 홍보했던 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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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요? 저희가 홍보했었어요.
예.
예, 트리플 악셀 싹이라고 저희가 그 최군TV 나와가지고 우리 청취자분들, 시청자분들, 청취자분들 아무튼 올려줬어요.
예. 예. 예.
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잘 됐습니다. 네.
오, 잘 되고 있네요, 확실히.
그렇게 썩 잘 되고 있지는 않은데 그냥 잘 됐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그렇습니다. 이번에는 또 어떤 뭐 공연이나 뭐 어떤 걸로 이렇게 또 찾아오셨나요?
아니 오늘 여기 참가자로 그냥 왔어요. 그냥 오늘 여기 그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에 그냥 오늘 공연은 못 하고 그냥 참가인으로 왔어요.
예. 예.
예, 구경하라고.
아, 중간에 또 올라가가지고 도끼 랩 한번 하시고 뭐.
예. 아, 없냐? 아, 하고 싶은데 분장을 해야 돼요. 이러고는 그냥 몰라요, 사람들이. 이러고 나가면은 쟤 누구야 이래요. 몰라. 분장을 해야 되는데 분장할 게 없습니다. 예. 아, 오늘 그 최군TV로 그냥 오신 거예요?
아, 예, 제가 BJ로, 예, 바빠가지고요, 예.
군인은? 야, 군이 열정 다 사라졌네.
예.
예전에 여기 와가지고 혼자 다 인터뷰했는데 열정 다 갔네.
예. 예, 지금 제가 받아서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, 예.
아이고, 네. 네. 그 죄송한데 누구세요?
저는 최군TV에서 매주 월요일마다 VJ로 활동하고 있는 VJ 현수고요.
알아야지 뭐. 예.
갈갈이 출신입니다.
VJ 혁수, 현수, 아, 나이가
현수, 현수. 예. 저 올해 30입니다.
30, 아, 동갑이에요.
오, 반갑습니다.
동갑이에요. 아, 친구 81년생 범띠.
반갑습니다. 예. 예, 맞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나가야 되니까, 예, 화이팅 합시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예, 예, 감사합니다.